응? 저 뭐야? 뭐, 뭐 있는데? 뭘 랄라야 랄라는. 뭐야 이거? 왜 말 거냐? 저기요. 뭔데?
어이.
어이. 누구세요?
오.
역시 당신 하일리아인이죠? 하일리아인 맞죠? 지느러미가 없잖아요. 생선? 이건 정말 절호의 타이밍이네요. 사실 전 시드 왕자님 명령으로 하일리아인을 찾고 있었어요.
어?
결코 물놀이를 하면서 딴짓을 하고 있던 게 아니라고요. 이게 딴짓 할 만한 물가인가 이게?
어?
왕자님은 우리 조라족 왕가의 자제. 뭐 어디 저 뭐, 저 뭐 있어? 왕자님이 저기 있는 높은 탑 너머 넓은 다리에서 기다리고 계세요. 그리로 가주지 않으시겠어요?
응?
아, 갑자기 이런 말에서 놀라셨죠? 눈이 참 매력적이네, 계속 보니까. 죄송해요. 하지만 우리 조라족에겐 중요한 일이에요.
아.
부디 제 부탁을 들어주세요. 그리고 만약 왕자님을 만나면 제가 여기서 물놀이하고 있었다고 말하지 말아주세요. 뭔데 얘는? 웬 생선이? 저길 가라는 거야? 어차피 가는 길이긴 한데 저쪽에 사당도 하나 보이네? 그럼 나 저기 일단 사당 좀 먼저 들르고 탑 찍고 뭐 가볼 텐데 저건 또 뭐 이상하게 뛰어댕기는데 저거는 싸워야 될 것 같이 생겨먹었다. 좀 그렇다 야. 어우. 일단 사당 먼저 마저 찍자 그럼. 이러면 불타서 없어지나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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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없애는 거구나. 그럼 이 안에서 또 불장난인가? 들어보면 알겠지. 빛이 시간을 새길 때. 시간? 저 뭐, 레이저인가? 이 밑에는 물바닥이고. 음, 내가 여기서 뭘 하면 될까? 이걸 돌리면 뭐 물이 차오르나? 어, 잘 돌아간다. 아, 저게 돌아가네? 이게 돌리고 돌려서 어디를 맞추면 좋으려나? 음? 음? 음?
뭐 저렇게 한 번만 맞추면 되는 거야? 유지할 것 덕지도 없이? 어, 물이 찼어. 그래서 내가 수영을 해서 저까지 갈 체력이 될까? 되긴 할 것 같다. 건너가 보자 그럼. 건너가 보면은 뭐가 또 있을까? 또 어디 상자 같은 게 또 있을 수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보면서. 아, 미리 아예 내려가서 한번 둘러볼 걸 그랬나? 일단 넘어왔고. 어, 요거를 자석으로 저기 갔다가 누르라는 거고, 이거는. 그게 다야? 뭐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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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일단 가봐. 안 보여. 여기니? 어디냐? 안 보여. 거리 감각 정말. 야, 내려와봐. 어디야 이거? 어허이, 어허이. 위로 올려봐. 땡기, 내리. 아니야. 들어. 땡기, 내리. 여기다. 아니야? 가라앉지도 않네? 에? 저거를 가라앉게 하려면은 물을 다시 빼? 물을 빼면 내가 어떻게 올라가? 음? 일단 건너가봐. 쭉, 쭉, 쭉. 타임이겠거니 싶은데 걸리지도 않고. 음? 물 빼봐 일단. 아, 못 빼나 이제? 아, 저 어쩜 좋아? 어쩜 좋아, 어쩜 좋아, 어쩜 좋아? 얘가 잠기기는 하는데. 아, 이러면 빠지는구나. 이러면 또 열리고. 근데 난 또 물이, 아, 그니까 저 물이 차는 게 천천히? 어떻게 차야 된다 해야 돼? 상자는 어딨어 그럼 여기? 어디다 숨겨놨냐? 여기 어디 있나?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상자는 그럼 얼음으로 올라가서 먹는다 쳐. 올려줘. 에이, 너 붙었냐? 올려줘.
일단 상자부터 하나 까고. 오팔. 저 수도꼭지가 잠겨있다가 물이 콸콸콸콸콸콸 나오게? 아니지, 반대가 돼야겠지, 지금 상황처럼. 양쪽이 잠그는 게 되냐 근데? 내가 지금 갈 수는 있냐 이거? 될 높인가 이게? 이러고 하는 게 맞나? 나 모르겠다. 야, 좀만 좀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이걸 못 올라가? 음, 일단 문이 지금 다시 돌려봐. 아, 얘를 느... 응? 얘는 한번 돌기 시작하면 계속 도네. 땡 한번 치고 문이 다시 닫혔고, 얘를 묶어 돌려놔. 그리고 난 가자. 가자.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이러면 되니? 잘 빠지고 있어? 음, 빠졌네. 이렇게였구나. 뭐 얻어 걸린 것 같다. 어째? 나가자. 음? 뭐야 이건 또. 아까 봤던 그 물고기 같은 건가? 손 들어주네. 아, 같은 물고기인 것 같구나. 맞아요. 일단 운이 좋군. 갑자기 미안해. 난 조라족 토르포. 너 같은 하일리안을 찾고 있었거든. 우리 조라마을에 이변이 생겨서 말이야. 시드 왕자함께 강해 보이는 하일리안을 찾고 있었어.
어.
저게 그 다리요? 어... 뭔 이쁘장한 게 있나 했네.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라고? 난 여기 먼저야. 그리고 저 탑도 한번 찍어야 되고. 순서가 좀 있어요. 기다려. 힘의 시련 초급. 또 뭐 쌈박질 시키나? 그런 것 같지? 아담한 게 올라왔네?
아, 이번엔 방패도 차고 있구나. 내가 어떻게 해줘야 되냐 그럼. 어, 깜짝이야. 어, 야, 갑자기 말. 그러지 마, 잠깐만. 아이, 놀래라. 음, 사과 좀 먹고 방패를 드는 게 낫겠지 싶은데 내가 지금 한 손감이 있냐? 왜 양손이고. 요거 하나네? 오, 어찌껴. 어찌껴. 어떻게 피해야 되더라 근데? 어머, 깜짝이야. 오, 겨우 올라왔네. 물이 뭐 많은 거 같냐? 늪도 그렇고 뭐 많네. 그리고 저 생선은 뭔데 여기 나보다 먼저 올라와 있어 이거. 너 뭐야? 어, 어, 응, 거리기는. 사람이 밑에서 낑낑거리면서 등반해 오고 있었는데 이거를 눈치를 못 챈다고. 소생은 조라정 노르라고 하오. 귀하는 여행자로 보이지만 어째서 이런 곳에? 지는? 안돼 또 왜 비가 오냐? 예리하오. 너무나도 예리한 질문이오. 실은 소생, 시드 왕자님과 함께 어떤 사정으로 하일리아인을 찾고 있었지만 이 물고기들이 전부 다 하일리아인 찾고 있네. 낮잠이 들었다가 엄청난 소리와 진동에 깨어보니 이런 곳에 낮잠 한번 괴팍한 곳에 자고 있었네. 밑으로 내려가고 싶지만 너무 높아서 어쩌면 좋을지 생각 중이었어. 어떻게든 이 아래 다리에 계신 시드 왕자님께서 눈치를 채주시면 좋겠는데. 그나저나 귀하는 하일리아인 아니오? 이런, 마침 잘 되었어. 알았어. 얘기 많이 들었어요. 절로 가면 되는 거지. 여기서 소리를 지르면 들릴 거리가 아니었을 텐데. 하일리아인 여기 있습니다. 음. 알았어, 알았어. 내가 찾으러 가볼게, 그래. 음. 이렇게 되면 눈 딱 감고 강으로 뛰어들어야 하나. 살, 살, 살 수 있나? 물고기는 뭐, 아, 모르겠다. 음. 아니, 뭐 말할 것만 하고 말 것 말고. 시드 와장님 곁, 와장님은 뭐야? 시드 왕자님 곁으로 가기 전에 천국에 생겼어. 하일리아인 미안하오. 소생은 왕자님께 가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소. 소생은 누구 먼저 가시오. 말 참 많구나. 이쪽이었냐? 어느 쪽이었냐? 저 퍼러딩딩한 저쪽이었냐? 아, 맞구나. 응, 사당 앞쪽이었으니까. 얘들아, 이, 이렇게 가기엔 너무 멀지 않나? 저 밑에 강만 건너고 풀었다가 다시 피면 되겠지? 이쪽 어디였나? 어디요? 내려봐. 이 샥!
여기 어딘데? 여기 어딜 텐데? 이상한 것들이 먼저 있네? 도망가자. 어, 여기구나. 맞게 왔네. 음흠흠. 덜블다리.
おーい、そこの君。
음?
ここ、ここだ。そう。
물고기들이 활발하네. 시드, 조라의 왕자. 입이 없는 거야? 뭐야?
君だ。
다문, 어, 다문 거구나.
君はハイリア人だろ。こっちに来て話を聞いてくれないか。
왜 이렇게 활발해?
ヘイ。
역시 하일리아인이군? 이런 실례. 비 오는데 좀 어디 좀 들어가면 안 될까? 너는 편해 보이긴 하는데. 이빨은 사람 이빨이네. 난 시드, 조라족 왕자다. 그대 이름은? 이름을 알려줘.
うん。
링크. 링크. 좋은 이름이야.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좋은 이름이네. 사실 조금 전부터 쭉 그대를 보고 있었어. 어떻게 봤냐? 하늘에서 왔는데. 그 몸의 움직임, 전신에서 풍겨오는 범상치 않은 오라. 링크, 그대는 하일레인 중에서도 강한 전사로군. 그 정도는 아니고. 아니야, 겸손은 넣어도 난 할 수 있어. 이래봬도 조라족 왕자니까 사람 본 눈은 자신 있다고.
おう。
좋아, 최고야. 나는 줄곧 찾고 있었어. 링크와 같은 강한 오라를 가진 사람을. 지금 조라의 마을은 물의 신수 바루타에 의한 폭우로 존속의 위기에 처했어. 아, 이게 다 이유가 있는 비였어? 도와줘. 그대 힘이 필요해.
あ？
부디 조라의 마을까지 와주지 않겠어? 기다려봐. 잠깐. 입 벌릴 정도로 넋이 나갈 그건가? 이 정도면 잠깐 맞지? 좋았어. 그럼 협력해주는 걸로 알겠어. 고마워, 링크. 그댄 역시 내가 그리던 사람이군. 이제 조라의 마을은 살았네. 어서 마을로 향해 가죠. 망할 놈. 폭우 때문에 절벽은 젖어있어서 오를 수 없지만 이 길을 따라서 똑바로 오면 마을이 나올 거야. 하일레인 그대는 강을 거슬러 올라갈 수 없어. 마을까지 가는 길이 험난할 거야. 이 앞에 나올 전기를 쓰는 몬스터 때문에 고전을 면치 못하겠지만 일단 힘내. 기운 넘치는 생선이네 정말. 맞다, 줄 것이 있었지. 이건 내가 응원하는 의미에서 주는 소소한 선물이야. 오, 전기를 쓰는 적과의 전투에 도움이 된다. 전기 저항력 올려주는 물약. 하일리아인용 물약이라 그런지 우리 종족엔 효과가 별로 없었지만 그대에겐 효과가 있을 것이야. 난 그대가 가는 길에 이상이 없는지 먼저 가서 확인하겠어. 그럼 잘 부탁해. 잘 뛴다. 조라의 마을에 도착하라. 가보자.